네, 안녕하세요. 어, 디지털 시대의 사회 읽기 네, 강의를 이 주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어, 이론 이런 건 다 빼고 실제적인 부분, 빈곤에 대한 부분에 대하여 살펴보고자 합니다. 어, 여러분들이 지금 전 세계에 가장 큰 문제가 무엇인가라고 했을 때, 어, 이 빈곤의 문제는 결코 작은 문제가 아닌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빈익빈 부익부 현상이 점점 더 심화되고 있는 그런 것을 우리는 보고 있죠. 그래서 목차로는 빈곤의 개관, 빈곤의 정의, 빈곤 이론, 빈곤 결정 요인, 한국의, 한국의 빈곤 실태와 대책 방안에 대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개관적으로 본다면, 빈곤에 대한 개관을 본다면, 빈곤은 여러분 복지국가가 해결해야 할 중요한 정책적 일 순위다. 가장 중요한 정책이다. 우리가, 우리가 복지국가로 가고자 한다면 복지가 뭐냐라고 했을 때 아주 단순화시킨다고 한다면 빈곤의 해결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복지국가가 뭐냐? 잘 사는 사람과 못 사는 사람의 간격을 줄여서 모든 사람들이 더불어 잘 살 수 있도록 하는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빈곤은 복지국가가 해결하고자 하는 가장 오래되었지만 여전히 해결되지 않고 있는 핵심적인 사회 문제입니다. 이거는 우리 대한민국만 그런 것이 아니라 전 세계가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를 본다면 상대적 빈곤율 적용하여 중위 소득 가구의 오십 퍼센트를 빈곤선으로 규정하는 경우 이천십삼 년 말 기준으로 전체 국민의 약 십오 퍼센트가 빈곤선 이하에서 생활하고 있다. 우리나라도 아직까지 약 십오 퍼센트 정도는 빈곤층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실 상당히 많은 숫자죠. 어, 우리나라의 십오 퍼센트가 빈곤층이다라고 했을 때 어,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드시는지 모르겠는데 사실 상당히 많은 숫자입니다. 음.
여러분, 일곱 명 중에 한 명이 빈곤하다는 거예요. 굉장히 높은 수치죠. 그러니까 우리 주위에 가난한 사람들은 너무도 쉽게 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소득 상위 십 퍼센트와 하위 십 퍼센트 사이의 격차는 지속적으로 확대되고 있다. 지금 이게 가장 큰 문제인데요. 이 말의 의미가 무엇인가 하면 빈익빈 부익부 현상이 더 심화되고 있다 이 말입니다. 빈익빈 부익부 현상의 심화. 점점 더 부자는 부자가 되어져 가고 가난한 사람들은 가난해져 가는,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가난해져 가는 이러한 소득의 격차, 이러한 소득 상위 십 퍼센트, 하위 십 퍼센트 사이의 격차가 점점 더 벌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 지금 우리 대한민국의 현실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 이거는 굉장히 심각한 문제이죠. 사실 굉장히 심각한 문제입니다. 제이 절에 빈곤의 정의에서 본다면 세계은행은 빈곤을 번영으로부터의 박탈로 봤습니다. 그러니까 빈곤이 뭐냐라고 할 때 번영으로부터의 박탈. 내가 잘 살고 싶은데 잘 살 수 없는 그러한 구조. 그것을 빈곤이라고 한다. 가난이라고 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빈곤에 대한 정의와 가장 고전적인 분류로는 당연히 절대적 빈곤이 있고 상대적 빈곤이 있죠. 절대적 빈곤이라고 하는 것은 어, 말 그대로 먹지 못하고 입지 못하는, 도저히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러한 것을 절대적 빈곤이라고 하고요. 상대적 빈곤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먹는 것도 있고 입는 것도 있지만 다른 사람에 비해서 내가 가난하다라고 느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걸 상대적 빈곤이라고 합니다. 절대적 빈곤은 설정된 기준선, 예를 들어 빈곤선을 중심으로 기준선 이하의 기본적 삶을 의미하기도 하며 또한 생활하기에 가장 필수적인 필수품이 부족한 상태를 이야기하기도 한다. 어, 절대적 빈곤은 일반적으로 상대적 빈곤과는 달리 가장 기본적인 필수품이 부족한 상태를 절대적 빈곤이라고 합니다. 음.
상대적 빈곤 개념은 사람들이 자신들이 빈곤하다고 생각하면 빈곤한 것으로 간주하는 것을 의미한다. 절대적 빈곤이 물질적인 생활 필수품을 주로 강조한다면 상대적 빈곤은 생활하는 데 전반적으로 필요한 것들을 의미하므로 문화적이고 감정적인 것들을 포함하는 개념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상대적 빈곤은 내가 가난하다라고 느끼는 거죠. 내가 실제로 먹을 것이 없어서 가난한 것이 아니라 그냥 내가 스스로 가난하다라고 느끼는 것입니다. 그에 반해서 절대적 빈곤은 생활 필수품, 내가 지금 먹을 것이 없고 입을 것이 당장 없는 그러한 상태를 절대적 빈곤이라고 합니다. 음. 지금 전 세계에 여러분 절대적 빈곤 수치가 너무 높아요. 우리나라는 이미 선진국이기 때문에 사실 절대적 빈곤 물론 없지는 않습니다. 있지만 그 절대적 빈곤 숫자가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닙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또 사회복지가 어느 정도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절대적 빈곤은 어느 정도 해소가 되어졌다고 봅니다. 근데 상대적 빈곤 개념을 본다고 한다면 이게 이제 심각한 거죠. 내가 여전히 어렵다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자, 여러 가지 빈곤 이론이 있는데 이제 빈곤 이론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음, 예상치 못한 사건 이론. 빈곤 이론 중에 첫 번째가 예상치 못한 사건 이론입니다. 예상치 못한 사건 이론은 빈곤을 자연적으로 일어나는 것으로 보기 때문에 사회 구조적인 문제들이 빈곤의 원인에 직접적인 영향력을 행사한다고 보지는 않는다. 예상치 못한 사건 이론은 개인이나 가족이 그들이 통제할 수 없는 또는 그들의 통제권 밖에서 일어난 사건들 때문에 빈곤하게 된다는 이론입니다. 예상치 못한 사건 이론의 단점은 빈곤을 사회 구조적 요인과는 관련이 없이 자연적으로 발생하는 것으로 보기 때문에 빈곤의 인과관계를 밝히는 데 매우 제한적입니다. 사실 여러분, 내가 가난해졌다라고 하는 것이, 내가 지금 빈곤하다라고 하는 것이 예상치 못한 사건으로 이루어졌다. 아, 물론 그럴 수 있어요. 그럴 수 있어요. 음.
여러분들에게 한번 질문해 봅니다. 여러분들은 가난은 사회 구조적 문제입니까? 아니면 자연적인 것입니까? 한번 스스로 질문해 보세요. 그리고 한번 여러분 나름대로 이제 수업 시간 같으면 내가 이것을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할 텐데 한번 질문해 보세요. 여러분들 생각에는 예상치 못한 사건 이론, 빈곤은 자연적으로 일어나는 것입니까? 아니면 사회 구조적인 문제입니까? 어느 것이 더 우선한다고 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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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까요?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한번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떤 것 같은지. 음. 그러니까 어렵죠. 물론 빈곤이 자연적으로 일어나는 것도 많이 있어요. 아, 어쩔 수 없이 가난한 상태. 어, 뭐, 그 전혀 없다라고 볼 수는 없겠으나, 또 그것이 또 가장 기본적인 요소 중에 하나이겠으나, 사실 우리는 뭐 사회 구조적으로 가난할 수밖에 없는 그런 것도 분명히 많이 있는 것을 보고 있죠. 개인적인 차별성 이론. 자, 개인적 차별성 이론. 개인적 차별성 이론은 빈곤의 원인을 자연적으로 예상치 못한 사건에 의해서 일어난다고 하는 예상 못한 사건 이론과 마찬가지로 빈곤의 원인을 사회 구조적인 문제에 기인한다고 보기보다는 빈곤이 일어나는 원인을 순전히 개인적인 책임으로 돌린다는 특징을 갖는다. 그러니까 개인적인 차별성 이론은 빈곤을 개인이 갖게 되는 상이한 속성에 의해서 나타나게 된다는 것을 강조하는 이론이다. 그래서 낮은 교육 정도나 기술 수준, 낮은 생산성, 낮은 동기유발, 작업 습관 또는 도박, 게임, 약물이나 알코올 중독 등이 모두 빈곤이 일어나도록 하는 요인이다라고 본 거예요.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왜 그 사람이 가난해졌느냐? 가난해진 이유가 그 사람 때문이다라고, 그 사람의 능력, 그 사람의 능력, 또 그 사람의 실수나 잘못, 자질, 이런 것 때문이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회 구조가 잘못된 것이 아니고 그 사람 때문이다 말하고 있는 것처럼 그 사람이 못 배워서 그렇다. 그 사람이 뭐 별로 기술이 없다. 생산성이 너무 낮다. 일을 잘 못한다 이 말이죠. 별로 뭐 하고자 하는 의욕도 없다. 또 작업 습관이 별로 안 좋다. 도박을 한다. 게임을 한다. 약물 중독에 빠졌다. 알코올 중독이다. 이러한 그 사람의 개인적인 문제 때문에 그 사람이 가난한 거지, 어떤 사회 구조 때문에 가난한 것은 아니다 라고 보는 것입니다. 자, 이것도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음, 어떻게 생각하세요? 왜 문제가 발생할까요? 왜 빈곤이 일어날까요? 그것은 그 개인의 문제인가요? 그 사람이 능력이 없어서 그런 것인가요? 그 사람이 도박을 했기 때문인가요? 그 사람이 알코올 중독자이기 때문에 그런 건가요? 순수하게 그 사람의 잘못인가요? 여러분, 많은 경우, 많은 경우 이것도 사실이죠. 네. 꼭 뭐 틀렸다고만 볼 수는 없죠. 분명히 그러한 요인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럼요. 분명히 그런 요인이 있어요. 음, 개인적 능력 때문에, 개인적 자질 때문에, 어, 또 개인의 잘못 때문에 가난해졌다. 어, 물론 그것도 사실입니다. 어, 맞아요. 그런데 개인적인 잘못만이 전부일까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개인의 잘못이 전부일까요? 음, 꼭 그렇게만은 또 보기가 어렵겠죠. 그죠? 음. 어쨌거나 많은 경우 가난이 그 사람의 능력 때문에 혹은 그 사람의 잘못 때문에 그렇다. 뭐 그렇죠. 도박 해가지고 재산을 다 날린다든지, 알코올 중독 때문에 일을 못했다, 뭐 가난해졌다든지, 뭐 충분히 예, 너무 게을러서 일을 안 해서 그렇다든지, 뭐 충분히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개인적 차별성 이론은 임금은 개인적 생산성에 의해 좌우되며 낮은 생산성은 빈곤을 야기하게 된다는 인적 자본 이론을 포함한다고 볼 수가 있고요. 그러니까 네가 일을 못하니까 월급이 작은 거야. 네가 생산성이 낮으니까 네 월급이 작은 거야. 뭐 이런 거죠. 개인적 차별성 이론은 빈곤의 원인을 전적으로 개인의 동기부여나 능력 부족 등 완전한 개인적 책임으로 돌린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네가 잘못해서 그런 거야 라고 돌린다는 것이죠. 이건 단점이에요. 사실 우리가 가난이라고 하는 것이 개인적 능력도 물론 중요합니다. 그러나 개인의 능력에 의해서만 가난해지는 것은 아니죠. 자, 세 번째 인적 자본 이론입니다. 인적 자본 이론. 인적 자본 이론은 빈곤의 원인을 설명해주는 기능주의적 관점에 있는 대표적인 이론인데요. 임금은 인간 개개인의 생산성에 의해서 결정되고 인간 개개인의 생산성은 숙련된 기술과 지식의 여부에 의해서 결정되며 숙련된 기술이나 지식은 공식적, 비공식적 훈련과 교육과 같은 인적 자본에 대한 투자를 통해 이루어지므로 개인이 빈곤하다는 것은 결국 인적 자본에 대한 투자를 하지 않아 생산성이 낮고 이로 인해 낮은 임금을 받는 결과라고 해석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교육에 대한 개인의 노력의 결과가 빈곤의 여부를 결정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음, 왜 생산성이 낮느냐? 그건, 그것은 당연히 네가 그만큼 못 배워서 그렇다. 왜 월급을 많이 받느냐? 그건 많이 배워서 그렇다. 잘 배워서 그렇다. 남보다 특별한 능력이 있어서 그렇다. 뭐 이런 거예요. 그래서 교육에 대한 예, 개인의 노력의 결과가 빈곤의 여부를 결정한다고 보는 것입니다. 물론 뭐 이것도 일정 부분은 맞죠. 네. 완전히 틀렸다 이렇게 볼 수만은 없죠. 그래서 교육과 같은 인적 자본의 형성이 국민들의 소득을 증가시켜 빈곤을 퇴치할 수 있다고 보는 인적 자본의 이론에 대한 비판으로 본다고 한다면, 비판. 사실 여러분, 우리가 왜 교육을 합니까? 잘 살기 위한 것이죠. 어, 그리고 우리나라가 그 가난 속에서도 우리 부모님들이 그렇게 공부를 시키려 했던 게 뭡니까? 결국에는 인적 자본을 이제 잘 쌓아서 국민, 우리의 소득을 증가시키려고 한 거잖아요. 가난에서, 가난으로부터 탈출하기 위해서잖아요. 근데 이런 것들이 비판받는다니까 어떤 비판이 있느냐? 교육을 하나의 도구로 보고 있다는 비판입니다. 교육의 본질적 기능이 인간 교육에 있지 노동 생산성 향상을 위한 도구가 아니라는 점이다. 그런데 여러분, 사실 사실 그렇지 않아요? 내가 대학 다닐 때까지만 해도 그랬어요. 대학은, 대학은 학문의 전당이잖아요. 토론의 전당이고, 어, 지식의 전당이고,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대학은 어떻습니까? 완전히 취업에, 완전히 취업을 위한, 음, 학교가 완전히 취업 하나만 가지고 나아가는 취업을 위한 그런 도구가 되어버렸다라고 하는 것이죠. 너무 안타까운 거죠. 대학 교육이, 특별히 대학 교육이라고 하는 것이 취업에만 매달려 있다고 한다는 것이 사실 우습지 않습니까? 이제 한 가지만 더 딱 말씀드린다면, 이 부분에 대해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린다고 한다면, 내가 참 안타깝게 생각하는 것이, 어, 얼마 전에도 그 티비에 나왔는데, 마이클 샌델 교수의 정의란 무엇인가, 도덕이란 무엇인가, 한 이십 년 전에, 이십 년까지는 안 된 한 십몇 년 전에 우연히 이비에스 방송을 보는데, 어, 그게 나왔어요. 그래서, 어, 그 강의를 하, 하버드 대학에서 하는 강의를 직접 내가 또 다 봤습니다. 이비에스를 통해서. 지금 아마 유튜브나 이런 데 아마 있을 것 같은데, 그때는 유튜브가 활성화되기 전이니까 한 이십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네. 네, 봤습니다. 근데 깜짝 놀란 것은요, 뭐 하버드 대학이라서 그렇게 그런 것도 있겠지만, 그 학생들이 마이클 샌델 교수의 지식에는 별로 놀라지 않았어요. 뭐 교수라고 한다면 그 정도 지식 자기 분야에 다, 다 갖고 있기 때문에 마이클 샌델 교수의 그 지식이나 강의에 별로 놀라지 않았어요. 내가 깜짝 놀란 것은 거기에 앉아있는 학생들의 수준이었어요. 강의를 하고 마지막에 이제 질문을 해라 이렇게 했는데, 학생들이 근데 칸트의 이론, 칸트 철학을 질문했었는데 너무도 정확하게 칸트 철학을 이해하고 있고 그것에 대하여 질문하는 거예요. 과목은 정의란 무엇인가인데 칸트 이론을 갖고 가지고 정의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공격하는 겁니다. 아마 여러분 중에도 정의란 무엇인가 책 읽어보신 분 있을 텐데요. 어. 근데 그렇습니다. 내가 깜짝 놀랐던 그 학생들의 수준이었어요. 너무 놀랐어요.
그때 내가 우리 김천대 학생들한테도 정말 자주 이야기했었는데, 아니 왜 수업 시간에 컴퓨터를 왜 가르쳐줘? 그건 학원 가서 배워도 되는 거야. 학원에서 배워도 되는 수업을 대학 강의실에서 하면 안 된다고. 대학 강의실에서 하는 수업은 그 교수님만이 할 수 있는 고유의 수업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대학 강의실 수업이에요. 학원 가서 배울 수 있는 그런 강의를 대학 강의에서 듣는다라고 하는 것은 슬픈 겁니다. 근데 너무도 이제 취업이 눈앞에 있다 보니까 어떻게 쓰든지 취업, 취업에 도움이 되는 뭐 자격증에도 하나 더 따가지고 이러, 이렇게 생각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안타까웠어요. 정말. 그래서 하버드 대학 학생들한테 엑셀 가르쳐 파워포인트 가르치는 그 우스운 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앞으로 정말로 미국의 지도자가 될 사람이고 세계적 지도자가 될 사람들 하버드 대학 출신들 아니겠어요? 그 사람들이라면 그렇지. 정의란 무엇인가와 도덕이란 무엇인가를 배워야 되는 거예요. 그 사람들에게 컴퓨터를 가르치고 뭐 파워포인트가 엑셀을 가르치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근데 지금 한국 대학 교육은 어떤가? 우리 김천대학 교육은 어떤가? 정말 딱 그냥 하나죠. 음. 노동 생산성 향상, 여기. 그냥 더 많은 자격증을 따게 해서 대학 졸업하고 조금이라도 좋은데 취업시킨다. 그냥 딱 대학의 역할이 그걸로 그냥 하, 너무 안타깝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개인의 소득은 노동 생산성과 관련 없이 노동시장의 분할 구조에 의해 결정된다는 것이고요. 이중 노동시장 이론에 따르면 이 차 노동시장에 속해 있는 노동자들은 교육과 연수에 상관없이 승진의 기회가 전혀 주어지지 않는다. 이러한 것들로 비판한다는 거죠. 비판. 그렇죠. 내가 아무리 생산성이 뛰어나다 할지라도 내가 회장이 될 수는 없잖아요. 왜? 회장은 회장 아들이 하는 거니까. 이런 거죠. 많은 사람들이 승진의 기회가 주어지지 않는데 내가 능력만 뛰어나다고 승진할 수 있느냐? 그렇지 않다라고 이야기, 비판하는 거예요. 비판. 하, 비판받아야 마땅하다고 생각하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이게 교양 수업이니까 물론 어, 취업도 무시할 수 없죠. 당연히 무시하는 거 아니에요. 그렇지만 대학 교육이 취업만을 위한 것이라고 한다면 너무 슬프지 않아요?
여러분, 인생의 최고의 황, 황, 황금기가 대학 시간입니다. 여러분, 이제 취업하고 나면 결코 이 시간 다시 돌아오지 않습니다. 이 시간을 정말 잘 보냈으면 좋겠어요. 정말로 잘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음. 네. 그래서 셋째, 비판입니다. 개인의 소득 격차는 고학력자들에 대한 고용주들의 선호만을 반영한다. 고용주들은 이제 고학력자들 좋아하니까. 넷째, 교육의 수준이나 정도와 상관없이 사회에는 차별과 소외 등 장벽이 당연히 존재하죠. 그렇지 않습니까? 뭐 교육 많이 받았다고 해서 뭐 다 되는 건 아니잖아요. 분명히 그 속에 차별과 소외가 장벽이 존재하죠. 이러한 것들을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를 사실 우리가 고민해야 되는 것이죠. 아니, 인간의 능력만이 아니라 분명히 사회 구조적 문제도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음. 그걸 우리는 이미 많이 보고 있죠. 음. 우리의 사회만 하더라도 그렇고요. 전 세계 어느 나라든지 마찬가지입니다. 그건 사회 구조적 문제가 분명히 있어요. 분명히 사회 구조적 문제가 존재합니다. 그거는 뭐 부정할 수 없는 현실이고 사실입니다. 네 번째, 빈곤 문화 이론은 잠시 쉬었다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쉬겠습니다.